오늘 날씨 없어요. 너무 대박! 진짜 뭐 하나 엄청 예뻐. 맥도끼 안녕하세요 여러분. Good morning. 방금 일어나가지고 완전 엉망진창 상태인데요. 지금 언니랑 운동하려고 운동장에 가고 있거든요. 제가 3D pass를 끊어가지고 봄방학 동안 운동을 조금이라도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봄방학 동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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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니까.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Oh my god. 언니랑 운동 갔다가 집에 가서 한 2시간 쉬고 이제 집에서 다시 나왔어요. 왜냐면 둘째 언니가 지금 일하러 갔는데 UPS 가서 택배를 drop off 해주라 그래가지고 지금 UPS에 걸어가려고 합니다. 가방이 안 들어가서 이렇게 해놨어요. 오늘 날씨 짱 좋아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도착했습니다. 언니가 파란 박스를 찾으러 가는데 어디 있지? 아, 저건가? 지금 한 밤 7시쯤 됐는데요. 락클라이밍을 하려고 가는 중입니다. 갑자기 그냥 락클라이밍을 하고 싶어가지고 방학이니까 학교도 안 가고 그러니까 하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 harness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왜냐면 언니가 사진을 봤는데 harness가 없었대요. 진짜 가서 없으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laughs> 그럼 go back home. 신발을 갈아 신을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앉아 있는데요. 진짜 퐁신퐁신하다요. 짠! 재밌겠죠? 근데 harness가 없어서 조금 걱정이긴 하지만 괜찮겠죠? 이게 조금 타이트하대요. 원래 그게 정상이래요.
How do I fit?
Just like what you said. Yeah.
Are you making a video?
스티커도 받았다. 1시간 조금 넘게 하고 왔는데요. 결론은 재밌었지만 엄청나게 힘들었다. 손도 아프고 발도 아프고 난리가 났어요, 진짜. 한 3시간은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직원분이 말하는데 잘하는 사람이면 3시간, 2시간 하고 완전 초 beginner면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한대요. 그만큼 힘들어요. 근데 저희는 좋은 직원분을 만나서 처음부터 레슨은 안 받는데 받게 되었고 그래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제 차로 걸어가는 중이에요. 오늘은 가족들이랑 골프 치러 갈 겁니다. 9홀 칠 거라서 별로 몇 시간 안 걸릴 것 같고 뭘 안 먹어서 지금 여기 마트 안에 뭐가 있는지 보려고요. 과자 같은 거 있나? There's not much.
Only snacks. Sour cream and they have cheddar. Should we get one each?
Sure. Push cart도 빌렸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다. 안녕. 짠, 제 핑크공 보이시나요? 아, 이거 아빠가 줬는데 핑크공. 아빠 영상을 보고 있다면 감사해요. 핑크공 너무 귀여워. You wanna come in for thumbnail? 잘은 못 치지만 썸네일은 찍어야 된다.
너무 못 찍지만.
너무 못하지만.
I don't like how I look. I don't like that.
저만 찍어야지. 썸네일은 중요하니까요, 여러분. 그쵸?
More like sister who's in love with herself right now.
아, 진짜 가까이 온다. Hi, hi. 여러분, 카요리 안 보이는데 카메라로. 마지막 9번째 홀 이것만 치고 집으로 go go. Wow, 좋다. 마지막 홀입니다. 입니다. 이것만 치고 집에 갈 거예요. Go go. 지금은 bridesmaid 드레스 보러 예약한 곳이 있어서 가는 중입니다. 지금 드레스 다 보고 베니스 비치에 왔어요. 여기 근처에서 점심 아니면 아침 먹고 난 다음에 또 베니스 비치에 가서 놀 거예요. 엄청 재밌겠죠? 빨리 먹으러 갑시다. 지금 너무 배고파요. 도착! 근데 줄이 있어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Oh, we're at Santa Monica, not Venice?
Yeah, but it's right by Santa Monica. It's more like Ocean Park. We'll probably get a pizza, probably get a sandwich.
너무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 애플파이가 먼저 나왔어요. 대박! 엄청 맛있겠는데? 와, 음료수도 나왔어요.
따뜻하니 맛있지?
드디어 음식이 나왔어요. 대박. 요건 샌드위치, 피자하고 What is this?
I don't know how to describe, but you eat it all together.
아, 베이글하고 먹는 거예요, 이렇게. 자리를 옮겼어요. 어쩔 수 없이. 그 위에다가 연어를 넣고 샌드위치.
정말 맵긴 해야 돼.
여러분, 베니스 비치에 왔어요. 지금 자전거 타려고 하는데 여기 렌터 집을 찾아서 들어가 볼게요. 자전거 받았어요. 예쁜 하늘색이에요. 진짜 여기 생각보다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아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여러분, 여기가 어디게요? 베니스 비치에서 한 5분 거리인 산타모니카 비치에 왔어요. 조금만 더 걸어가면 산타모니카 바닷가가 나와요. 쭉 이렇게 걸어가면 baby car 저기에 바닷가 있어요. 어, 귀여워. 여러분, 여기 몰도 있어요. 여기 처음 와봐요. 루이비통 안에 들어왔어요. 언니하고 언니가 가방을 본다고.
It's gonna become the size of that.
언니는 요 가방, 엄마는 요 가방 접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바닷가 가는 길에 루이비통에 들린 거라서 루이비통에 산 가방들을 루이비통에 맡기고 이제 지금 바닷가로 가는 중입니다. 도착!
Oh my god, 사람 봐봐. Oh my god.
사람 진짜 많은데? Oh my god. 진짜 파랗다. 여러분, 여기가 진짜 유명한 데거든요. 여기에 놀이기구도 있거든요. 저기 노란색 보이나요? 언니, are those two the only ride?
I think so.
게임하는 데도 있어요. 바다다. 우와, 우와, 대박. 저는 타는 게 두 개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네요. 저희는 저 제일 유명한 Pacific Wheel 탈 거예요. 지금 줄 서고 있어요.
No standing, no standing, no moving, all right?
이렇게 찍게 바닷가 보이게.
Oh my god! Oh my god! 와, 와! 대박 미쳤다! 와!
Oh my god!
대박! 한 바퀴 더 도나 보다. 우와! 우와! 대박! 대박 미쳤다. 계속 도는데? 대박. 지금 Ferris wheel 타고 있는데 한 5바퀴 돌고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내린다고 지금 여기 위에 둥둥 떠 있어요. 와, 너무 재밌어요. 머리가 진짜 엉망이다. 사진도 찍고 가려고요. 누가 안에 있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사진은 못 찍고 루이비통을 빨리 가서 가방을 픽업하고 차로 빨리 가야 돼요. 지금 대난대가 시간이 다 돼가지고 빨리 가야 됩니다. 가방 픽업하러 왔어요.
Okay.
That's yours and this is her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dy.
짜잔. 여기 향수 샘플도 줬어요. 쇼핑을 좀 더 하려고요. 여기 진짜 뭐가 많아요. 언니랑 타코야키 만들려고 타코야키 재료 사러 마켓에 왔어요.
Oh wow.
찾았어요, 여러분.
Was this the only one they had?
This is the only one they have.
Okay, we need to look for the sauce now. The brown sauce. We have mayo at home, right? That okay.
Should we get the flakes?
Yeah. Wait, wait.
Okay.
Okay, we got all three.
화이트 타임도 하나 살 거예요. 과자는 필수. 얘도 진짜 맛있어요. 짠 여러분, 타코야키 만들 거예요. 언니가 마요네즈, 새우, 반죽, 파하고 타코야키 소스 다 만들었어요.
I think we have any chugo. We'll try. You put the part that's not perfect into the bottom so it cooks.
This makes it crispy, right?
Mm-hmm. See how
와, 지금 엄청 예쁘게 되고 있어요.
it's so crispy, so 동글.
<gasps> 마요네즈. 먹어볼게요.
안에.
너무 맛있다. 두 번째. 마지막. 아, 이제 다 끝나가요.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이거. 아침부터 엄마 물리치료 받으러 가는 중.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여러분. 지금 언니랑 야식 사러 마켓에 왔어요. 이래서 저희가 계속 살이 찝니다, 여러분. 엄청 많이 먹었는데 또 야식이 또 땡기더라고요. 지금 제가 마스크 밑에 팩을 하고 있어요. 너무 피부가 예민해가지고. I mean, I think people pick regular more.
내가 좋아하는 치즈볼. It's this one. So good. 세일한다. 내가 짱 좋아하는 초코하임. 아, 이거 너무 맛있다. 맥도날드에 왔어요. 감자튀김 픽업하러. 와, 우리 진짜 완전 돼지다, 돼지. Thank you. 감자튀김, 콜라. 오늘의 야식 떡볶이, 치즈볼, 감자튀김, 콜라, 그리고 나 혼자 산다 보면서. 하지마. 치즈볼. 안녕하세요 여러분. 교회 마치고 엄마가 픽업해서 지금 던킨 도넛 사러 왔어요. 던킨 도넛 사고 그다음에 치킨도 픽업할 거예요. 점심으로 먹을 치킨. 먼치킨 도넛 10개 샀어요. 치킨 픽업하러 왔어요. 집에 도착을 했으니 치킨을 먹어야죠, 여러분. 와, 대박! 치킨 너무 오랜만이야. 이거 우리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아, 진짜 오랜만이다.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이야. 닭다리. BBQ 치킨 너무 맛있어. 양념 진짜 찐인데. 저희가 또 지금 타코야끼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녁으로.
Third day, third day.
진짜 third day. 그때 영상 찍었을 때가 첫날이었고 어제 한 번 더 먹었고요. 이제 세 번째 날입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돼요, 진짜. 요 며칠 동안 먹는 것만 찍었는데 진짜 먹고만 있어서 요즘 찍을 게 없어요. <laughs> 새우 투하. 새우랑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저희 완전 동글동글하게 잘 만들었죠? <laughs> 안녕 여러분. 저희가 또 뭐가 먹고 싶어가지고 도미노스에서 시킨 피자 픽업하러 왔어요. 그리고 또 제가 마켓에 가서 최애 과자 샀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빨리 피자 먹을게요. 대박, 맛있겠다.
Has cheese and bacon inside.
요거는 치즈하고 베이컨 빵 같은 거고 What is this again?
Barbecue sauce with chicken and onion.
맛있겠다. 빵 먹어볼까요? 처음 먹어봐요 이거.
Okay.